함께 나눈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사 절로 이십육 절까지 말씀 봉독합니다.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들과 날마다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나를 기념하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셨고 또 우리 개신교회가 지키고 있는 중요한 예식이 있습니다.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세례식이고 또 하나는 성찬식입니다. 이 세례식과 성찬식은 주의 몸된 교회에서 반드시 해야 하고 또 사실은 이 예식을 통해서 우리는 훨씬 풍성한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지난 최근 이 년간 우리 교회들은 이 성찬의 예식을 제대로 진행하지 못했습니다. 마스크를 써야만 했고 또 취식 금지가 우리의 일상이었기 때문에 실내에서 함께 성찬조차도 음식을 나눠 먹는 일로 분류되어서 우리가 성찬을 마음껏 할 수 없었습니다. 사실은 교회 식당에서 밥을 해서 먹는 것 참 중요한 일입니다. 그런데 왜 교회에서는 함께 밥을 먹고 함께 교제를 하는가? 그 근본적 의도가 사실은 이 성찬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찬엔 참여하지 않고 밥상만 같이 나누는 거는 본질은 빠지고 어, 부차적인 형식만 남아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요. 그러면서 오늘 저는 이 성찬에 대해 함께 그 의미와 역사적인 배경을 말씀드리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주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이 귀중한 예식을 함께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이 성만찬의 기원을 우리는 구약에서도 찾을 수 있는데요. 구약에 보면 출애굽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 전날 저녁에 함께 모여서 가족들이 식사하지요. 이것은 해방을 앞둔 구원의 밤을 앞둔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식사를 한 원형으로 봅니다. 그래서 이 유월절 전통이 사실은 우리 성만찬의 구약의 표식이라고도 보는 거지요. 그러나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는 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 밤, 소위 말하는 성목요일 저녁에 제자들과 함께한 마지막 만찬, 이제 여기에서 예수님이 떡을 나누시고 포도주를 주시면서 떡은, 빵은 이게 나의 살이야. 포도주는 이건 나의 피야. 너희가 이걸 기억하고 기념했으면 좋겠어 하고 명령하시면서 함께 나눈 그 식탁을 우리는 성찬의 기원이라고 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 기원을 그대로 받아서 전통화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함께 모여서 밥을 먹고요, 그 빵을 나누는 그 시간 동안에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식탁 교제와 예배가 함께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이 많아지고 이 식탁 교제를 통해서 예수님에 대한 말씀을 가르침받고 선포하는 것이 점점 형식화되고 예식화되어서 오늘날의 예배가 됩니다. 이 과정이 이제 수천 년을 지내온 건데요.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이 토론을 하죠. 성찬에 대한 논의를 합니다. 이, 이 과정에서 이제 많은 차이점들이 나오는데요. 뭐냐 하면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하면 이 떡은 내 살이야. 그럼 이 말을 그냥 문자적으로 받아들인 소위 말해 화체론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성찬을 시작하는 순간 이건 빵이 아니고 진짜 예수님의 살로 변화된다. 이제 이런 신학적인 생각이에요. 지금도 카톨릭은 이런 신학을 믿기 때문에 이 빵을 그냥 빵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대해 루터 같은 사람은 이제 소위 말해 공재설이라는 건데요. 이건 빵이기도 하지만 또 예수님의 살이기도 하다, 이렇게 봅니다. 그러나 우리 같은 현재 대부분의 개신교인들은 빵은 빵일 뿐이고 우리는 여기에 가장 중요한 의미, 즉 예수님의 몸이라고 하는 상징을 가지고 있어. 이렇게 기념설이라고 하는데 이런 신학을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꼭 무슨 재료나 뭐 보리빵으로 해야 된다, 뭐 카스테라는 되니 안 되니 이런 논쟁은 우리에겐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빵의 재질이나 포도 주스나 포도주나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닌 이게 상징하고 있는 의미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의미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의미를 부여할 때 사람들은 대하는 태도가 달라지고 그 의미를 깨달으면 많은 걸 투자합니다. 어, 제가 지난 주간에 홍천에 있는 한 고등학교에 초청을 받아서 그 전교생 특강을 좀 다녀왔습니다. 참 오랜만에 불신자 청소년들 앞에서 이제 특강을 했는데요. 사실은 쉽지 않죠. 우리 교회 아이들이나 교회를 열심히 잘 다니는 아이들 앞에서 목사가 하는 설교는 그래도 좀 할만한데 그것도 세대가 다르기 때문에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졸지 않고 아이들의 관심을 스마트폰이 아닌 강의를 하려면 제일 어려운 몇 가지가 있죠. 예. 그래서 군인하고 청소년, 이게 되게 어렵습니다. 주의를 집중하는 건 걸그룹이 아니면 어렵죠. 그런데 어, 그래서 제가 이제 강의 청탁을 받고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 아이들에게 어떻게 하면 이렇게 관심을 집중받을 수 있을까? 처음 도입이 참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그 교목 선생님, 교목 목사님이랑 학교 선생님에게 그걸 물어봤어요. 혹시 제가 아이들에게 처음 시작할 때 이렇게 선물을 주고 시작해도 되느냐 했더니 선물은 가능한데 비싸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천 원 넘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어, 그럴 수 있겠다. 그런데 실제적으로 그 돈을 주면 안 되는 거예요, 또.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나라의 청소년들이, 고등학생들이 오천 원 미만의 물건 중에 뭘 주면 막 애들이 좋아하고 환호할까요? 그런 게 있을까요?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지혜를 주세요. 강의 내용도 중요하지만 아이들이 집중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참 필요하겠습니다. 하나님 지혜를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천백팔십 원짜리 선물을 사들고 갔습니다. 천백팔십 원. 그리고 그것을 그 고등학생들 앞에서 보이는 순간 애들이 와 했어요. 천백팔십 원. 그게 뭘까요? 포켓몬 빵이었습니다. 포켓몬 빵. 아는 사람, 그, 그게 뭐야? 라고 하시는 분은 둘 중에 하나예요. 어, 어린 초등학생, 중학생 자녀나 손자, 손녀가 가까이 없거나 <laughs> 뉴스를 잘 안 보시는 거죠. 말 그대로 이 애니메이션 캐릭터인 포켓몬이 그려져 있는 그리고 그 빵입니다. 이게 이십 년 전에 나왔던 건데요. 이게 작년부터 아주 대유행입니다. 어느 정도로 대유행인가 하면 우리 춘천에서 큰 대형마트에 가면 지금 편의점에서는 하루에 한 개씩밖에 거의 못 파는데요. 그 큰 대형마트에서 뭐 특정 마트 뭐 얘기하긴 좀 그렇고 거기는 제일 많이 파는 데가 하루에 한 팔십 개 정도를 많이 팔면 하는 데가 있습니다. 바로 제 뉴스에서 본 거예요. 뭐 딴 게 아니고. 그런데 그 어, 마트가 문을 여는 시간이 여덟 시에서 아홉 시 사이에 문을 여는데요. 평일이면 일곱 시부터 주말이면 오전 여섯 시부터 초등학생들이 줄을 서 있어요. 여러분 자녀를 키우면서 그래 보신 적이 있나요? 아이들이 학교 가는 시간에 두 시간 전 혹은 세 시간 전에 일어나서 자기가 혼자 씻고 옷을 챙겨 입고 뭔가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는 초등학생을 여러분 보신 적이 있습니까? 거기에서 일곱 시부터 아이들이 기다리는 거예요. 문이 열리기를. 그리고 얘들은 공정을 얼마나 중요하게 여기는지 절대 새치기는 안 됩니다. 친구를 대신해서 사주는 것도 없습니다. 일 인당 두 개씩 천백팔십 원. 그 두 개를 사는데 고를 수는 있더라고요. 꼬부기를 고를 것인가, 화이리를 고를 것인가. 그래서 그 두 개를 사가지고는 아이들이 얼마나 기뻐하는지, 그 맨 앞에 섰던 아이는 초등학교 사 학년인데 인터뷰하는데 눈에 눈물이 다 맺혀 있더라고요. 그 왜 그렇게 그걸 사려고 해요? 지금 그 유행 가운데 아이들은 의미를 부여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빵 안에는 띠부띠부 실이 있으면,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 참 성, 설교 때 적합한 단어가 아닐 것 같긴 한데요. 띄었다 붙였다 띄었다 붙였다 해서 띠부띠부 실입니다. 여러분, 제가 할머니 할아버지들에게 팁을 드리는 거예요. 손주들하고 말할 때 아는 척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 안에 스티커가 한 장 혹은 두 장이 들어있는데요. 그 스티커 종류가 총 백오십구 가지예요. 그러니 그거 다 모아야 되는 거예요. 뭐가 나올 줄은 몰라요. 지금 벌써 우리나라에서만 그 띠부띠부 실이 팔천만 장이 팔렸습니다. 아이들이 얼마나 많이 가지고 그걸 하는지 몰라요. 중고거래 당근마켓 이런 데서는 그게 빵은 천이백 원인데 스티커는 천 원에서부터 오만 원, 육만 원까지 팔립니다. 그 한 장이. 아이들이 그만큼 그 시장을 만든 거죠. 제가 고등학생들 앞에서 그걸 꺼냈어요. 그래서 포켓몬 빵이라고 했더니 애들이 환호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오늘 목사님이 강의를 하는데 아멘 제일 크게 하는 사람한테 줄 거라고. 그때부터 아이들이 아멘 아멘 하는데요. 제가 부흥회 온 줄 알았어요. 우리 교회에서도 이만큼 아멘을 크게 안 하는데 내가 여기 와서 불신자 청소년에게 내가 아멘을 이렇게 듣는구나. 감사하다 그랬습니다. 뭐 강연이니까 그랬죠. 설교 같으면 그럴 수 없겠죠. 그런데 특강을 하고요. 어, 질문하는 시간에 애들이 참 질문을 적극적으로 많이 하더라고요. 그런데 다른 질문들 다 많았지만 일 번 질문은 그거였습니다. 목사님은 그 빵 어떻게 사셨어요? <laughs> 하는 게 일 번 질문이었어요. 야, 제가 다섯 개 가져갔거든요. 음, 애들이 너무 신비롭게 저를 보더라고요. 아마 여러분들도 눈빛이 그러신 것 같아요. 음, 제 기적은 다 우리 소양교회를 통해서만 일어납니다. 궁금하신 분은 저에게 <laughs> 찾아오시면. <laughs> 그래서 제가 저는 하나도 못 먹었어요. 제가 다 나눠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한 건 그거죠. 아, 사실 별건 아니지만 거기에 의미를 부여하는 순간 특별한 게 되는 거예요.
우린 다 압니다. 대기업 공장에서 나오는 빵이에요. 경상북도 경산시 인쇄소에서 만든 스티커예요. 거기에도 그렇게 열광을 하는데, 여러분, 우리가 먹는 이 성찬은 예수님이 약속하신 특별하고 진짜 사랑의 성찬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의미를 우리가 깨달으면 우리가 이 안에서 정말 큰 감동과 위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성찬은 왜 하는가? 오해를 가지면 이게 마술이나 신비인 것처럼 생각하는 건 착각이죠. 중세 때는요, 십사 세기에 페스트가 한번 창궐하고 중세의 사제들이 너무 많이 죽어서 신학교육을 제대로 받지 못한 사제들이 엉뚱한 소리들 많이 했습니다. 이거 성찬 먹으면 병에 안 걸려. 성찬 먹으면 우리 오, 오늘은 사고를 안 당해. 뭐 이런 식의 마술 섞인 말들을 신비주의처럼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걸 또 훔쳐가는 사람들이 생기고요. 사람들이 성찬에 대한 이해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오해가 생기고 아니면 무관심이 생깁니다. 오늘 우리는 이 성찬이 얼마나 중요한 예식이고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를 좀 깨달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 세 가지 단어와 두 가지 키워드를 가지고 설명할 텐데요. 일단 믿음, 소망, 사랑, 우리에게 익숙하죠. 그리고 하나님이 명령하신 키워드, 이것은 기억과 경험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이걸 기념하라 라고 했는데 그 기념이라고 하는 건 기억하라는 거예요. 근데 기억을 위해선 경험의 방법을 사용하신 거죠. 즉 우리가 이 빵과 포도주를 먹는다 그러니까 되게 좀 신선하고 새로운 것 같지만 당시의 사람들에게는 그냥 이거 밥 먹는 거예요. 밥을 먹는 거죠. 먹는 행위는 인간이 존재하는 한 항상 있습니다. 다양한 음식을 먹기에 이스라엘 그 유대인들이 먹었던 빵과 포도주가 대표성이 된 것뿐이지 오늘 우리들에게는 밥을 먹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 예수님이 하시는 거죠. 너 밥 먹을 때 내 생각해라. 국 먹을 때 내 생각해라. 그 얘기예요. 성찬이 우리에게 주시는 음, 왜 예수님 먹는 거 가지고 이렇게 연결해서 하셨을까라고 하면 안 먹는 사람은 없으니까. 그런데 그 먹는 행위가 매일마다 반복되는데 그 반복되는 순간에 다른 사람과 함께 먹을 때 너 내 생각했으면 좋겠어. 너 나와도 밥 먹었잖아. 나와도 빵 먹었잖아. 나와도 포도주 나눠 마셨잖아. 그렇다면 내가 죽은 이후에, 십자가 이후에 다시는 너와 함께하지 못할 때에도 너는 빵과 포도주를 먹을 때 나를 기억했으면 좋겠어. 이 기억, 경험을 통한 기억이라고 하는 건 결국 세대를 통해서 전수됩니다. 그게 예식이에요. 그래서 모든 명절은 먹는 것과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이 가르치고 전수해야 될 그러한 좋은 교훈들이 결국은 습관을 통해, 생활을 통해서 전수되기 때문이죠. 다만 성찬은 예배 형식 안에 또 다른 신학적인 의미를 분명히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기념하고 기억하라고 하는 건 예수님 자체를 기억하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의 뭘 기억해요? 십자가를 지신 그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지신 예수님을 기억하니 우리는 예수의 죽음, 예수의 부활, 예수의 승천을 기억하는 겁니다. 그러니 그 예수님의 죽음과 십자가를 믿어야만 기억해야 될 거 아니에요. 믿어야 떠올릴 수 있을 거 아니에요. 믿음에 대한 이야기. 예수를 믿고 예수의 십자가 구원을 믿는 사람이 그래서 이 성찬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이라고 말씀하신 그 떡 한 조각을 입에 넣으면서 우리는 예수님의 죽음을 떠올려야 됩니다. 포도주를 받으면서 예수님의 피를 떠올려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의 회개와 연결되는 거죠. 왜냐하면 예수님이 죽으신 이유는 나의 죄 때문이니까. 그래서 성찬을 받을 때 우리는 감격합니다. 예수님이 나의 죄를 용서해 주셨구나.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구나. 예수님이 나를 위해 고난 당하셨구나. 그러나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성찬은 예수님의 몸을 우리 안으로 모시는 거죠. 그 떡을 먹음으로, 그 피를 마심으로 우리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들어오는 겁니다. 요한복음 육 장에 분명히 말씀하세요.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나니. 즉 성찬을 먹는 행위는 내게, 내 안에 예수님을 모시는 행위예요. 그것을 실제 행동을 통해서 영적인 경험을 하는 겁니다. 오늘 이 성찬 예식을 통해 나와 예수님이 만나고 하나 되는 영적인 은혜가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 성찬은 기쁨의 잔치입니다. 성찬을 받을 때는 그 예수님의 고난이 떠올라서 회개의 눈물이 나지만, 그러나 성찬을 통하여 예수님과 내가 하나가 되면 그 놀라운 영적 교제의 풍성함으로 우리는 기쁨을 가질 수 있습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이 사랑의 소망은 우리를 너무도 능력 있게 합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이 나와 함께하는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것, 성찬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이 사랑이 내 개인에게서만 머무는 게 아니에요. 성찬은 교회에서 하는 겁니다. 에클레시아인 예수를 믿는 공동체가 하는 거예요. 혼밥이 아니에요. 함께 먹는 것이죠. 공동체적인 식탁 교제를 통해서 초대교인들이 성찬을 했던 것처럼 우리는 함께 이 시간 떡을 나눌 것입니다.
다만 편의를 위해서 떡을 한 입에 넣기 좋은 크기로 만든 것뿐이죠. 원래 그 떡은 이렇게 하나의 모양이에요. 저희는 매년 성찬식 할 때마다 떡, 이 빵을 주문해서 만듭니다. 그래서 큰 걸 만들어 가지고 이걸 다 조각조각 낸 것뿐이에요. 그 의미가 있죠. 원래는 한 몸인데 하나의 떡을 가지고 우리가 나눠 먹는 겁니다. 각자 사 먹는 게 아니에요. 다시 말해 성찬은 우리를 진정한 교제의 장소로 인도하는 예식입니다. 우리가 한 몸 되는 공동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그 근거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는요, 동호회가 아닙니다. 취미 같은 사람, 뭐 성향 같은 사람 모여 있는 게 아니에요. 뭐 나하고 잘 맞는 사람끼리끼리 모여서 교제하는 곳이 아니라 오직 하나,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모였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봉사하는 공동체. 우리는 예수 공동체인 줄로 믿습니다. 이 아름다운 교제를 우리가 팬데믹 상황에서 멈췄던 거죠. 그러나 이제 다시 시작합니다. 교회 식당 운영의 문제가 아닌 우리가 먹는 것, 바로 이 성찬을 먼저 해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성찬을 나누는 사람은 온전한 하나가 됩니다. 어떤 차별이나 혐오도 없습니다. 구별도 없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이 성찬에 마시는 포도주는 그냥 술이 아니고 성령을 마시는 일과 같다는 거죠. 이 시간 성찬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여 사랑의 역사가 우리를 한 성령으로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진정한 공동체는 다른 무슨 운동이나 캠페인으로 되는 게 아닌 성령의 역사로 되는데 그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예식이 성찬 예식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이 성찬 예식에 정말 사모하는 마음으로 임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한 교우를 가족처럼 사랑하는 마음으로 함께 모여 성찬 예식을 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가족의 또 다른 이름을 식구라고 하잖아요. 근데 식구는 먹는 입이라는 뜻이에요. 함께 밥 먹는 사람을 식구라고 합니다. 근데 우리는 성찬을 나누는 존재들이에요. 함께 성찬을 나누는 우리는 소양교회 공동체면서 소양의 예수님 식구들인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함께 음식을 나누고 성찬을 나눌 때에 우리 모두에게 하나 되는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자, 믿음과 사랑이 나왔어요. 그 다음 뭐예요? 소망이지요. 우리가 성찬을 나눈 사람들은 이걸, 이 은혜를 가지고 어떻게 살 것인가, 이 믿음과 사랑을 가지고 어떻게 나아갈 것인가, 명확하게 오늘 본문 말씀합니다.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오실 때까지 전하는 이것이니라. 그러니까 성찬 예식에 참여하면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사랑으로 이웃과 하나 되며 이제는 사명으로 복음을 전하게 되는 거예요. 그를 위하여 우리는 성찬 예식을 드립니다. 이것은 마술도 아니고 신비로움도 아닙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성령의 약속입니다. 십자가의 능력과 은혜를 믿는 우리가 예수님을 이 시간 우리 마음 가운데 모셔드리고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 성령의 놀라운 역사를 가지고 세상에 나가서 사명을 감당하는 거예요. 오늘 이 성찬 예식을 통해 우리가 다시 한번 회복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공동체가 다시 한번 하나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 사명을 가지고 세상에 나아가 예수의 복음을 증거하는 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